야, 안경! 안경 천해! 야, 야, 안경 천해, 진짜. 누나. 와. 와, 진짜 너무 든든하다. 야. 나 이 눈에 이 파란색 섀도우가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이 포인트 너무 좋다, 야. <laughs> 카요코 좀 챙겨줘, 뒤에! 카요코 왜 혼자, 혼자 오냐? 아이, 카요코 뭐야, 쟤. 왜 못 어울려, 쟤는. 아우. 아우. 아, 지리네. <laughs> 아, 지리네. 아, 지리네. <laughs> 지리네. 지금 받으신 것이 저희가 준비한 작전 계획서입니다. 먼저 그것부터 확인 부탁드립니다. 언제 이 정도 수준의 자료를... <laughs> 자료가 없는 곳에서 이 정도 수준의 자료를. 그러네요. 수고 많으셨어요. 지금은 린으로 괜찮습니다, 하나코 씨. 행정관으로서의 제 권한은 현재 정지된 상태니까요. 아, 그랬었죠? 대행은 권한 정지, 총학생회는 분열, 거기에다가 저 탑에 의해 생텀타워는 파괴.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샬레뿐인 거네요. 과연 이해하기 쉬워서 좋아요. 총학생회는 생텀타워에 마, 너무 많이 의지하고 있다니까. 노아, 지금 총학생회 보고서 보낼 테니까 확인해줘. 그리고 저희 대책위원회가 확보한 정보와 차이가 있는지 교차 검증해볼게요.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거짓된 성소 공략전. <gasps> 와, 이번에 진짜 옐로가 옐로가 왜 이렇게 든든해요? 힘을 빡 줬네, 그냥? 오히려 몰입감 개 지리는데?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아, 거짓말 안 치고.